눈에 뭔가 불편해서 병원에 갔는데 설마 내 눈에서 콘택트렌즈가 뭉텅이로 나올 줄이야. 이 이야기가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선동 hesitate 믿기지 않겠지만 실제로 영국에서 육십 대 여성의 눈에서 무려 스물일곱 개의 콘택트렌즈가 발견되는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삼십오 년간 렌즈를 착용했지만 가끔 렌즈를 빼는 걸 깜빡했다고 해요. 단순히 렌즈 하나를 놓친 줄 알았는데 그게 쌓이고 쌓여 눈 속에서 덩어리가 된 거죠. 상상해보세요. 눈 속에 렌즈 스물일곱 개라니. 염증과 감염의 위험은 물론이고 시력에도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해결책 솔루션. 다행히 이 여성은 백내장 수술 전 렌즈를 발견하여 제거하고 무사히 수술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이런 위험을 막기 위해선 정확한 렌즈 사용법과 주기적인 안과 검진이 필수입니다. 렌즈가 눈 뒤로 넘어가는 건 아니지만 눈꺼풀 아래에 낄 수 있다는 사실. 이전 베네핏 지금 바로 자신의 렌즈 착용 습관을 점검해보세요. 눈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습관은 바로 정확한 렌즈 착용과 꾸준한 관찰입니다. 행동 촉구 액션. 만약 당신도 눈에 불편함을 느낀다면 주저하지 말고 바로 안과를 찾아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소중한 당신의 눈, 작은 습관으로도 큰 위험을 막을 수 있습니다.